지금 거기 보면 흑해 앞에다가 러시아 못 나오게 흑해 앞에다가 지중해에다 박아놓고 수에즈운에다 박아놓고 그 앞에 예멘 뭐 이런 데 있잖아요. 거기에다 또 박아놓고 이렇게 삼각편대로 딱 막아놨단 말이에요. 그건 왜 그럴게요? 미국이 전 세계 해상 무역의 삼 대 축을 다 미국의 발 아래 두고 폭격할 수 있고 움직이지 못하게 만들 수 있는 핵심을 다 쥐게 되는 거거든. 이십 년 지난 배들이나 삼십 년 지난 배들에 대해서 수리하는 거는 줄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엠오유를 맺은 걸 보니까 그걸 주려고 맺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는 엠알오에서 그걸 대야 되니까 계속 물고 있는 게 맞다. 이란이 지금 진퇴양난인 게 손을 잡은 게 중국이잖아요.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시킬 수도 있거든요. 호르무즈 해협이 매우 간단하고 다 했기 때문에 그거를 이란의 어떤 적수가 될 만한 국가들이 호르무즈 해협에는 없어요. 첫 번째 다 이슬람이고, 두 번째 정권을 쥐고 있는 애들이 어떤 군비 증강이나 이런 것들을 게을리했던 거기 때문에 다 방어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란하고 전쟁을 할 수가 없어요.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시킨다라는 거가 지금 최악의 가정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원유 생산량이 이십 퍼센트라고도 하고 삼십 퍼센트라고도 하는데 글로벌 시장으로 나오는 건 이십 퍼센트인데 나머지 십 퍼센트를 중국이 가져가 보고 그런 지금 상황인데 그 호르무즈 해협을 붕괴, 봉쇄시켰을 때 중국이 타격을 입잖아요. 그러면 러시아가 딱 보고 있다가 어? 중국이 내 거 사주겠네? 저렇게 부자 나라가 내 거 사주겠네? 이거 완전 시에시에 따고 이거 이거 되는 거거든. 근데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에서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이렇게 봤다가 트럼프는 뭐라고 하겠어요? 어, 나 그러면 유럽 보고 너 우크라이나 도와주라고 한다? 그럼 우크라이나 밀고 들어가지. 그 분노의 질주가 시작되겠지. 그럼 돈바스 지역에 러시아가 들어가긴 했지만 미국이 유럽이 도와주면 그게 대리전 양상이잖아요. 그러니까 핵 가진 나라 둘이 싸울 수는 없어.
그쵸. 그쵸.
러시아, 중국 싸울 수 없고 미국하고 러시아 싸울 수 없고 중국하고 러시아 싸울 수가 없어. 그러니까 대리전만 계속 하는 거야. 러시아가 지금 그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야, 미국이 잘못하긴 했는데 근데 이란이 너 거기서 또 너도 그만해 이렇게 얘기했어. 러시아는 그게 핵심이야. 니들끼리 알아서 해. 그러면 뭐야? 그 다음에 중국이거든. 중국이 그걸 봤어. 폭탄 돌리게 폭탄 이러고 왔어. <laughs> 지금 그러면 핵심으로 보면 중국이 키를 쥐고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중국의 키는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하느냐 안 하느냐에 달려있다라는 거예요. 미국은 입장 정리했어요. 핵 갖지 마. 일 차적으로 폭격했는데 방사능 누출이 안 되는 거 보니까 니들 어디로 옮겼네? 우리가 또 모사드랑 합쳐갖고 볼게. 어디 있나 한번 찾아볼게. 그러고 나 또 간다 라는 거예요. 트럼프는 그렇게 하고서 트위터를 딱 날렸잖아. 폭격했는데 나 이제 그만할게. 이란에게 달렸어. 이란한테 줘버렸거든. 근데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한다. 유가는 튀겠지. 그러면서 금융시장은 좀 빠지겠지. 그런데 중국이 이제 거기서 자꾸 드론 주고 초음속 미사일 대주고 이스라엘하고 저거 하라 그러면은 유럽하고 미국이 이스라엘에다가 군비 경쟁을 하겠지. 지금 이스라엘 상황이 날라오는데 하루 동안 날라오는 로켓포나 이런 미사일 막는 비용이 얼마인지 알아요? 사천억 정도 된대. 사천억. 날라오는 이란에서 날라온 드론부터 시작해서 이거 다 요격하는 돈이 사천억 정도 들은 거야. 근데 무기가 앞으로 한 십 일 정도밖에 없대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는 뭐다? 하마스, 헤즈볼라, 뭐 이라크 반군 있죠. 이런 애들, 그 다음에 게릴라전 하는 이런 애들을 통해서 이란이 보복을 할 나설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직접 나서서 봉쇄하는 건 최후의 카드가 될 것 같다. 중국이 야 그럼 나 원유 어떻게 임마. 여름도 다가오고 화력발전소 돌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너 원유 지금 그렇게 할 수 없지. 너, 너도 힘들잖아. 너도 전쟁 비용 없잖아. 장기판으로 봤을 때는 러시아가 참전할 수밖에 없는데 러시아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지금 삼 년 동안 전쟁해갖고 걔들도 조금 피곤한 상태지. 그러면 결국에는 뭐요? 핵미사일 갖다 놓고 협박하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 그러니까 그것만 안 건드리면 삼 차 대전은 안 일어나는 거지. 폭, 핵폭격을 해주면서 뒤로 빠진 거는 러시아나 중국에 야 이거 핵 있으면 안 되잖아 라고 하면서 이스라엘 편을 들어준 거고, 여기서 니들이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보고 나는 참전하는 걸 할 건데 나는 참전한 거 아니다. 이거는 이거는 핵을 가지면 안 되니까 정의의 사도로 한 거다라고 입장 정리를 한 거고, 주식시장 빠질 것 같으니까 이란이 대응하지 않으면 여기서 끝낼 거야. 그리고 핵 협상으로 나와. 이 주 줄게. 이 얘기를 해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거기 보면 흑해 앞에다가 러시아 못 나오게 흑해 앞에다가 지중해에다 박아놓고 음. 수에즈운해에다 박아놓고 그 다음에 그 앞에 예멘 뭐 이런 데 있잖아요. 거기에다 또 박아놓고 이렇게 삼각편대로 딱 막아놨단 말이에요. 그건 왜 그럴게요? 이란에서 건너와서 헤즈볼라나 하마스로 가는 무역로, 그러니까 무기 공급 루트를 딱 막아버린 거지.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걔들을 치고 싶으면 언제든 칠 수 있게끔 만들어놨다. 구조상으로 보면 언제든 때릴 수 있게 만들었다. 근데 지금 잘 보세요. 세계 삼 대 무역로가 있어. 통로, 수에즈 운하, 파나마 운하. 말라카 해협을 넘어오면 뭐예요? 대만이야 바로. 거기에 지금 필리핀, 그 베트남, 그 말라카 해협이 굉장히 수로가 좁아요. 거기는 그냥 케이 나인 자주포 갖다 놓고 때려도 지나가는 배 다 맞출 수 있을 정도로 되게 그렇게 좁아요. 그러니까 그 해협은 예전부터 항행의 시대 그럴 때 나올 때도 항상 그 길은 굉장히 중요한 루트였어요. 수에즈 막혔지, 파나마 막혔지, 이제 말라카만 남은 거야. 그런데 호르무즈에서 나와서 말라카로 이동하는 그 항로가 중국의 기름길이야. 유일한 기름길이야. 지금 호르무즈 해협의 붕괴는 미국이 말라카 해협까지 이오는 전 세계 해상 무역의 삼 대 축을 다 미국의 발 아래 두고 폭격할 수 있고 움직이지 못하게 만들 수 있는 핵심을 다 쥐게 되는 거가 돼요. 풍산은 뭐 어쨌든 풍산의 매매 포인트는 구리회사하고 방산회사 두 개가 있어요.
네네.
근데 그게 쪼개지는 거가 최고의 모멘텀이라고 저는 봐요. 왜냐하면 이익은 스테이블하게 삼천억씩 나는 회사야. 근데 그 중에 이천억 이상이 방산에서 나와. 그리고 CAPEX 투자를 했죠. 그 CAPEX 투자를 한 거가 뭐냐면 방산 포탄에 사용되는 총알도 만들고 포탄도 사용하는데 지금 포탄이 중요하지. 한국 풍산이 미국에 수출하는 탄알은 총알의 경우에는 레저용 탄이에요. 메뚜기, 멧, 멧돼지 자꾸 메뚜기가 아니라 뭐 유재석을 잡는 건 아니에요. 메뚜기 잡고 그런 총알 쓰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건데 증, 증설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증설을 했다는 건 뭐냐? 탱크부터 자주포까지 이 포탄을 만들기 위한 거였다. 이게 capa가 증설이 되니까 이 구리도 증설이 됐다. 근데 이걸 쪼개 놓으면 상당히 큰 폭의 multiple 상승이 예상이 된다. 그리고 저평가야. 이제서 열 배 됐어. 우리가 삼 점 오 배네요, 사 배네요 이러면서 했는데 벌써 그 이 점 오 배 오른 거야. 지금 포, 포탄 만드는 업체 글로벌 피어들 이거 얘기해줘도 돼요? 스물일곱 배야. 스물일곱 배. 그러면 이 점 칠 배 더 가도 된다는 얘기잖아. 쪼개면 이 점 칠 배 더 가는 거야. 근데 풍산이 그동안에는 아이 뭐 할 뭐 생각 없다라고 했었거든. 근데 요즘은 attitude가 조금 바뀐 것도 같아. 그래요? 그럼 한번 고민을 해볼게요. 이렇게 된 것 같아. 포탄은 우크라이나 전쟁할 때 우리나라 일 년 만드는 걸 거의 한 달에 다 써버렸어. 걔들이 지금 삼 년 동안 전쟁하는데 백오십만 발 들어가서 우회해서 들어갔잖아요. 재고 축적해야 될 거 아니야. 백오십만 발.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그걸 지금 해서 풍산은 실적은 따박따박 찍힐 거니까 좋은 회사다. 넥스원은 너무 빨리 많이 올라서 나 솔직히 마음이 아픈 주식인데, 우리 삼 년 전부터 그거 엘아이지 넥스원 이조 간다, 이조 가 넘어가서 오조 간다 그러면서 했었거든요. 지금 십사조? 십오조 됐죠. 우리나라의 로봇과 무인 시장을 봐야 됩니다. 지금 이란에서 우리나라 배를 사다가 활주로를 엎은 다음에 거기다 드론 항공모함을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그게 지금 이스라엘 공격한다는 게 나왔지. 그 체계 개념도가 이미 나와서 미국이 우리나라한테 한화오션한테 필리조선소 인수하고 오스탈 인수하는 거에 대한 승인을 내줘버렸어요. 그런데 그 승인을 내준 거 하면서 동시에 나왔던 게 뭐예요? 엠오유를 하나 맺었어요. 그 엠오유를 누가 맺었냐? 항공모함을 제작하는 그 업체하고 엠오유를 맺었어요. 중요한 건 항공모함이든 뭐든 군사체계는 레이더가 가장 중요하고 전투체계가 중요한 건 다 레이더야. 그렇기 때문에 그건 우리한테 못 줘. 그러니까 우리가 엠알오로 들어오는 거에 대부분은 다 상선이야. 그러니까 페인트 칠이나 하고 크랙 나온 거나 잡고 하는 건데, 이번에 필리조선소 오스탈 인수는 한화 시스템이 들어갈 수 있는 루트를 마련해 준 거예요. 왜냐하면 함정에서도 레이더는 무지하게 중요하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은 수송선이지만 군수 지원함인 거예요. 한마디로 일선이 아니라 전투부대가 아니라 비전투부대의 지원함에 대한 클리어를 내준 거, 승인을 내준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전투함을 맡겨버리게 되면 그때부터 뭐 사야 돼? 전투함을 수리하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전투함을 수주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엠알오가 아니라 이거는 디펜스에서 수주하는 미국의 항공모함 밑에 있는 급의 배들을 만드는 건데, 내가 미군이라고 생각하면 배를 태울 때 미국의 dignity와 어, 위엄, 자존심을 생각했을 때 이지스함이 한국계 아무리 싼 마이라고 하더라도, 싸고 좋다라고 하더라도 그 시스템에다 자기 나라라 군인을 거기다 태울 가능성은 저는 제로라고 봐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건 뭐다? 수상함정에 낡은 것들이 삼백 척이 있는데 그거를 일, 이십 척 정도를 우리한테 줘서 레이더, 포탑이 들어가 있고 무기체계가 낡은 것들 중에서 드론이라든가 초음속 미사일 대응 시스템 정도를 자기 것들을 하고, 그 밑에 단계에서의 단기 근접 전투 시스템이라든가 레이더 시스템 정도는 기존의 배, 이십 년 지난 배들이나 삼십 년 지난 배들에 대해서 수리하는 거는 줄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엠오유를 맺은 걸 보니까 그걸 주려고 맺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는 엠알오에서 그걸 대야 되니까 엘아이지 넥스원하고 한화 시스템은 계속 물고 있는 게 맞다. 투자를 만약에 방산으로 한다면 큰 판이다. 그런데 그 다음에 배를 수주를 하는 거다라고 하면 사람이 타는 전투함보다는 무인 잠수정, 무인 수상함, 무인 드론 요격함 이런 것들, 가짜의 어떤 것들이 보이게끔 하는 것들이 있어. 그거를 한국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그거의 핵심 두 업체가 엘아이지 넥스원하고 한화 시스템이 될 것 같다. 엘아이지 넥스원을 물어보셨지만 이 회사가 드론을 만들잖아. 그리고 전투체계 중에서 탐지하고 정찰하는 거를 하기 때문에 얘들은 수상함에서도 그런 것들이 들어갈 것 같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다? 다 한화오션하고 한화 시스템이 하는 거다. 그렇게 될 것 같다. 지금 비워놓은 자리가 있잖아요. 외국인들이 비워놨거든요. 지금 많이 못 샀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방산에 들어올 거냐 아니면 어디 들어올 거냐 이게 중요한 거고, 두 번째로 되는 거는 뭐냐면 기관 투자가들한테 자금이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왜 그런지 말씀드릴게요. 상법 개정은 단군 이래 주식시장의 가장 큰 이벤트예요. 그래서 베이스를 깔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누가 들어올 거냐? 기관 투자가들 뿐만 아니라 예금, 은행 예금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금리는 자꾸 낮아지지? 주식시장은 올라가지? 빠르신 분들은 증권사 찾아가고 주식 좀 하시죠. 혹은 여기 유사투자자분들이나 뭐 리서치 회사 다니면서 종목 좀 주세요라고 하면서 찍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양반들은 찍는 게 뭘 찍겠어요? 비싼 거 찍어. 네이버 찍고 카카오 찍지. 하이닉스 찍고 삼성전자 찍지. 그거 몇십억 갖고 부동산으로 몇십억 갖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와서 뭉텅이 뭉텅이 와갖고 하는데, 그러니까 근데 지금 순환매는 개인 테마 장세, 예탁 자금이 육십조까지 넘어가면서 개인들이 텔레그램 보면서 막 이것저것 올리는 장세예요. 그러니까 부황부황 한단 말이에요.
맞아요.
막 이거 뭐 어지럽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가지치기 하자 이거.
나.
근데 지금 타이밍이 나도 그때 일 차적으로 진입을 하라고 우리 주들클럽에 얘기는 하긴 했지만 그다음부터 더 신호를 안 주는 이유가 뭐냐면 윗뚜껑이 열려있어. 지금 되게 무서운 거야.
그,
포모가 오는 시기가 왔거든. 예전에는 이런 심리 분석은 안 하다가 내가 그냥 value만 보면 지금 비싼 거야. 그런데 상법 개정이라는 거는 포모 중에서도 극포모를 만들 수 있어요. 아까 말했지만 은행에 잠자고 있는 예금들, 부동산만 지켜보던 자금들이 배당 분리과세를 해줘 보면 shift가 확 그냥 물길이 그냥 댐에서 방류를 하듯이 확 밀고 들어와 버릴 수 있어. 그게 살 수 있는 종목들이 뭐가 될 거냐를 봐야 된다는 거야. 그게 핵심이에요. 근데 엄밀하게 얘기하면 대형주가 아니야. 대형주가 아닌 것 같아. 내 느낌에 앞으로 볼 때. 그래서 종목을 저인망식으로 깔아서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사갖고 확 열어버려야 될 가능성도 있어 보여. 상법 개정에서 그걸 빼버렸잖아. 분리과세를 빼고 입법을 한다고 올려버렸어. 그래서 내가 이거 똑같은 정권, 예전 정권하고 똑같은가?
아, 초반에.
어, 옛날하고 똑같이 얘기하는 건가?
응, 응.
그러면 이거 팔아서 이거 사야 돼. 그러면 지수는 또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해.
음, 네.
그런데 요번에 나온 게 배당 분리과세는 하겠고 삼십 퍼센트 미만이고 이십오 점 칠 뭐 이러고 구체적인 수치들이 나오기 시작해.
네네.
그렇게 되면 대주주 바뀌어, 은행 바뀌어, 부동산 바뀌어, 개인 투자가 바뀌어. 그럼 이건 엄청나게 큰 이벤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섣불리 밑을 보면 안 돼요. 종목은 바뀔 수 있어요. 지금 외국인 텅텅 비었잖아. 한국 계속 콜하고 있어. 한국 콜하고 있어. 그 반도체 돌아서면 환율 툭 떨어져 버려. 한 십 퍼센트는 떨어져 버릴 수 있어. 그래, 지금은 상황 그렇지 않아. 지금 부동산이 안 좋기 때문에 그래서 좀 흔들릴 거라고 생각하고 나는 한 번 정도는 싸게 살 bargaining하고 슈팅 나갈 거다라고 아직까지는 보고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 시장도 마찬가지요. 자본시장법 배당 수익 분리과세 다 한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 편입시키는 거에 대한 티에프가 가동됐다고 하잖아.
네.
이거 되면은 최소 사천오백이야.
이거 완전 커지고 있는 느낌 들어요.
엄청 큰 거예요. 한국 시장 엄청 커지는 거예요. 그런 것까지 본다라고 하면 모멘텀이 계속 나올 것 같아. 지금 이재명 대선 되고 나서 최대 수혜주가 뭡니까? 증권주야. 증권주라고. 그러니까 지금 그 시장을 나이브하게 봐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코스피 인버스를 생각하시더라도 지금 이 윗뚜껑이 열려있기 때문에.
주식을 반드시 갖고 가야 돼. 레버리지가 크고 주도주가 없으면 인버스 치면 안 돼. 내가 주도주를 잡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면 한국은 마진 오 퍼센트짜리 나라다. 여기서 이거 되려고 하면 구조가 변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 구조가 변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게 정권이 바뀌면서 해버렸어. 주식시장에는 완전 이거는 그냥 토마호크 미사일이 와서 때려 박힌 것만큼 큰 변화가 있는 거예요, 지금.